네, 김영윤 TV의 김영윤 소장 모셨는데요. 자, 이준석, 와, 이거 진짜 이 때는 요때다 하고 지금 뭐 대선 주자급이라고 설쳐대고 그러대요, 요즘에 이놈이.
꿈꾸라고 하세요. 조국도 요즘에 뭐 외풍에 이불을 뒤집어 쓰고 스코트로 몸을 풀고 깜빵 생활을 즐기고 있던데 <laughs> 이준석도 즐겨야 되지 않을까. 지금 뭐 그냥 일반인 신분으로 돌아다닐 수 있을 때 마음껏 누리고 돌아다닐 수 있고 마음껏 떠들고 있을 때 떠들어라. 그런 건데 요것도 이제 너무 이제 선을 넘는 거죠.
예.
그래서 김소연 변호사가 한번 또 조져놨습니다.
예.
뭐라고 <laughs> 조져놨냐면 준석아 <laughs> 잘났다.
예. 너 그 여자 있지, 의전한 분 음성 너 공개한다 까불면 이거 가지고 있어요.
네가 최고 존엄이다. 이렇게.